음, 네. <laughs> 그 플래카드는 붙이고 있나요?
오늘 불러 붙였잖아요. 거기 전화 붙였잖아요.
네, 네. 누가 사회나? 뒷줄로 누가 사회 봐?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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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보고 하라고 그러네.
아, 예, 하세요. 하세요.
지금 저기 저 박주민 여기 위원장 여기 오셔야지. 박주민 위원장님 오셔야지 이쪽으로.
예.
네, 네, 네.
기자 민정동은 뒤에가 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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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실 거죠?
좋은 자리입니다. 맞죠? 네.
예, 하세요. 지금요? 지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온라인 플랫폼 제정 촉구 기자회견을 예, 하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와 전국 소상공인위원회가 주최하는 제이 티메프 방지를 위해 혁신 성장을 위해 온라인 플랫폼 팔월 국회 제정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오세희입니다. 온라인 플랫폼 시장은 비약적으로 성장을 했고 이에 따라 플랫폼의 의존도가 높은 자영업자, 노동자, 소비자에 대한 플랫폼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플랫폼 오히려 커진 영향력을 이용해 불공정 거래 행위를 일삼고 있고 온라인 플랫폼 기업들의 독과점, 불공정 행위를 규제하는 법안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피해액 일조억이, 일조억이, 일조 원이 넘는 것으로 추산되는 티메프 사태를 겪으면서 온라인 플랫폼 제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이십이 대 국회 최우선 입법과제로 명확해졌습니다. 이에 오늘 팔월 임시국회 우선 과제로 온라인 플랫폼 제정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먼저 오늘 함께해 주신 의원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을지, 을지로위원회 위원장이신 박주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전국 소상공인위원회 위원장이신 민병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관심이 많고 또 시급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십세 분의 국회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가나다 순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김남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문수 의원님, 예, 김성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배 의원님, 김영환 의원님, 네, 김용만 의원님, 네, 문금주 의원님, 박지혜 의원님, 박정현 의원님, 박희승 의원님, 송재목 의원님, 염태영 의원님, 오기형 의원님, 이강일 의원님, 이용선 의원님, 이재관 의원님, 임미애 의원님, 전진숙 의원님, 정진욱 의원님, 조계현 의원님, 허성무 의원님, 황성, 황명선 의원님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또 지지 발언을 위해서 오늘 한국중소상인 자영업 총연합회 방기홍 회장님 오셨습니다. 굽네치킨 가맹점주 협의회 피세준 회장님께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참석자 소개를 마치고 어, 먼저 기자회견 주최자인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을지위원회 위원장님 얘기를 듣겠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이번 사태의 핵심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지나치게 긴 정산 기간에 있습니다. 이렇게 지나치게 긴 정산 기간을 둘 수 있었던 이유는 어, 지배력이 있고 또 지배력이 있는 사업자에 대해서 그 플랫폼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협상력을 제대로 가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이십일 대 국회 때부터 온라인 플랫폼법 등을 비롯한 협상력 제고 방안을 계속해서 입법화해야 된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십일 대 국회 때 간신히 통과됐었던 가맹점법은 대통령이 제이요구, 즉 거부권을 행사하는 바람에 무산이 됐고, 온플법은 국민의힘과 정부 측의 반대로 제대로 논의조차 되지 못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사태를 저희들이 방관하고 있을 수 없습니다. 정부도 작년 말부터는 적어도 온라인 플랫폼법에 대해서는 제정이 필요하다는 입장으로 돌아선 상황입니다. 이십이 대 들어서 확실하게 온플법 등 관련된 법들을 정비하고 다시는 이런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 을지로위원회는 이런 과제를 시급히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오늘 공동주최자이신 전국 소상공인위원회 민병덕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다음 온플법 발의자로 오기형 김남근 의원님께서 이야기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민병덕입니다. 기본적으로 정산 주기의 문제와 판매 대금과 수수료를 분리해서 예치하지 않은 이런 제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가 핵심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티메프 사태 원인은 경영상태 보고를 받고도 아무런 관리를 하지 않은 금융당국과 정산주기 등을 명시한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 제정을 반대한 국힘당과 윤석열 정부라는 것은 명백합니다. 저는 다른 측면의 질문 몇 가지로 모두 발언을 대신할까 합니다. 첫 번째, 티메프 외에 다른 쇼핑몰들은 안전합니까? 온라인 쇼핑몰의 매출 증가 속도가 둔화되거나 해당 회사들에 대한 더 이상 추가 투자가 들어오지 않아도 판매자들과 투자자들은 안전합니까? 정부는 확인하고 있습니까? 둘째, 온라인에서 카드로 십만 원을 결제하면 결제 대행업체인 피지사들은 일반적으로 이백 원의 수익을 얻습니다. 그런데 카드사는 열한 배의 이천이백 원의 수익을 얻습니다. 환불 사태가 벌어지면 수익에 비례해서 책임도 나눠야 되는 것 아닙니까? 특히 판매자들의 피해에 대한 보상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금감원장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만든, 이십오 년 전에 만든 여신전문금융업법 십구 조 칠 항의 삼 호를 근거로 아, 결제 대행업체인 피지사들에게만 덮여, 덮어 씌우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온라인 쇼핑은 이백조 시장인데 천구백구십팔 년 규모의 몇 배입니까 도대체? 게다가 온라인 쇼핑몰 같은 가맹점, 그 가맹점에 대한 심사와 승인은 카드사가 하는 것 아닙니까? 왜 그런데 카드사는 다 빠져나갑니까? 마지막으로 어, 티메프 피해 구매자들 중에 핸드폰 요금으로 결제한 경우, 그리고 계좌 송금으로 이체한 경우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대책이 필요한 것 아닙니까? 그리고 해피머니 상품권은 또 어떻게 되고 있는 것입니까? 금융당국과 윤석열, 윤석열 정부에게 질문합니다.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기재위원회 오기형 의원입니다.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의 법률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에 관한 그 법률은 세 가지 측면에서 제안이 됐습니다. 하나는 독점 규제에 관한 측면에서, 두 번째는 특히 가맹점과 온라인 플랫폼 사업자 관계에서의 공정성 확보를 하는 갑을관계에 관련된 부분이 있고, 세 번째는 소비자 보호를 위한 측면에서 온라인 플랫폼 질서가 어떻게 진화되어야 되는 것인가라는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서로 다른 법안들이 함께 발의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에 관한 문제는 오래전부터 논의가 됐었고 또 이십일 대도 핵심적인 논의 사항이었습니다만 입법화하지 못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면서 자율 규제라는 미명 하에 실제 이 규제나 제도 개선에 대해서 소극적이었습니다. 그 소극적 행태에 대해서 이제는 입장을 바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머지포인트 사건이 있었습니다. 머지포인트라고 하는 어, 것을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유통하는 과정 속에서 폰지 사기까지 이루어진 겁니다. 불과 이, 삼 년 전에 벌어졌던 사건입니다. 그와 유사하게 이번에 다시 티몬 등의 해피머니 이런 사건이 터졌습니다. 한 칠 퍼센트 내지 팔 퍼센트 정도의 할인율이 적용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민되는 것은 고객의 돈을 가지고 회사의 경영진 내지 오너가 엠앤에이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 이런 것이 바로 횡령 배임, 특가법상의 중범죄에 해당하는 것이고, 따라서 이런 고객의 자금을 횡령하는 행태에 대해서 검찰과 수사기관 참으로 엄중하게 수사하고 처벌해야 한다는 말씀을 분명히 강조를 합니다. 두 번째는 이번 사건을 통해서 나온 것은 소비자 보호의 방안을 진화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의 법률을 개선하자, 그리고 상품권법에 관한 부분을 개선하자. 이번에 폰지 사기 이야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미 머지포인트 사건 때 문제가 됐었고 그 당시 정부에서도 국정감사에도 논쟁을 했었던 주제입니다. 근데 비슷하게 그 당시에는 이십 퍼센트 할인율이지만 지금은 칠 퍼센트 내지 팔 퍼센트 할인율을 가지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속 가능한 구조냐 그렇지 않느냐에 대해서 금융당국이 점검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도적 제안으로서 상품권법 개정도 같이 이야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후에 가맹점과 온라인 플랫폼 사업자 관계에서 공정한 질서, 온라인 플랫폼에 관한 어, 서로 거래 질서를 좀 개선하는 것, 이런 것들이 현재 다양한 논의 과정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 온라인 플랫폼 이 관련된 티몬 사태 피해자들과 간담회를 진행합니다. 이 의제에 대해서는 민생의 최우선 과제로 정부가 나서야 되고 그 책임을 확실히 함께 국회에서 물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국회 정무위의 김남근 의원입니다. 그 온라인 플랫폼에서 소비자가 뭐 물건을 구매를 하고 대금을 지급한 경우에 한 이, 삼 일 있으면 이제 물건을 배송받게 됩니다. 물건을 배송받게 되면 바로 대금이 판매자한테 지급돼야 되는데 실제 온라인 플랫폼들은 길게는 칠십 일, 짧게는 한 사십오 일 정도를 기간을 두고 판매 대금을 정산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기간 동안에 판매 대금을 받으려고 하게 되게 되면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도록 하고 판매자들은 육에서 칠 퍼센트의 이자까지 지급해야 되는 아주 불공정한 그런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그 한 두 달여 기간에 있어서의 자금들을 티몬과 위메프는 해외에 있는 그 위시라는 다른 전자 쇼핑몰들을 인수하는 인수자금으로 활용을 하거나 다른 온라인 플랫폼의 경우에 있어서 다양한 사업자금이나 오히려 그 돈을 자신들의 금융으로 활용을 해서 별도의 또 수익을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러한 불공정 거래에 대해서는 일찍이부터 공정거래에 나서서 제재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공정거래위원회는 계속 입법을 미루고 행정을 미루다가 결국 이런 사태를 맞게 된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윤석열 정부의 금감원과 공정위에 대해서 엄중하게 문책을 물어야 될 사안이라고 보여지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입법을 해야 되는데 그 입법을 해야 되는 가장 기본은 온라인 플랫폼과 그 판매자인 입점업체 사이에 있어서의 거래에 대해서 어, 이와 같이 뭐 두 달 이렇게 넘게 걸리는 정산 시기를 적어도 배송이 되면 바로 그 정산을 하도록 하거나 최소한 한 십사 일은 넘지 않도록 하는 이러한 입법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요. 이러한 거래 방식이나 거래 조건에 대해서도 입점업체들이 단체를 구성해서 입점업체 단체들과 온라인 플랫폼 사이에서의 단체 협상을 통해서 정하도록 하는 것들이 꼭 필요합니다. 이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 법이 온라인 플랫폼 거래 공정화법인데 이번 정기국회에서는 반드시 온라인 플랫폼 거래 공정화법들은 입법되도록 저희 민주당에서는 총력을 기울여서 그런 입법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다음은 그 임미애 의원의 발언이 있겠고요. 그리고 현장에 계신 분들의 목소리를 두 분 정도 듣기로 하겠습니다. 한국중소상인 자영업 총연합회 방경희 회장님과 굽네치킨 가맹점주 협의회 피세준 회장님께서 연달아 발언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농해수위 임미애 의원입니다. 법과 제도의 정비와 관련된 발언은 앞서 여러 의원님들께서 함께 저희 농해수위 위원들을 함께 논의를 하고 있고요. 함께 힘을 보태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어느 한 곳 가슴 아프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특히 어, 농축산 분야의 피해액은 지금 정확하게 잡힌 것은 신고된 것만 약 백오십칠억 원에 달합니다. 그렇지만 온라인 유통업계 추정에 따르면 신선 농산물 미정산 금액은 약 사백이십오억 원 이상이 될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요. 신선 농산물을 포함한 식품 카테고리 전체 미정산 금액은 약 천이백억 원가량에 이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피해 집계가 정확하게 잡히지 않은 이유는 하나입니다. 농산물 거래의 특성상 농가에서 농산물을 공급하지 않으면 안정적인 대금을 결제받을 수 없다라는 판단을 해서 농가가 농산물을 공급하지 않으면 당장 거래가 이루어질 수 없는 구조이다 보니 농가의 신뢰도를 그 잃어버리고 싶어하지 않은 셀러들이 이 통계와 관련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고 있는 것이 지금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농림부에서는 빠른 시간 내에 피해를 접수하고 그리고 이 현황 파악을 정확하게 해내는 것이 매우 시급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두 시, 한 시에 농해수위 위원 중심으로 해서 피해를 전체로 총합하고 피해 사례를 함께 나누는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 기자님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상총련 상임위장 방기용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자영업자 단체장으로 참여했지만 한편으로는 저 역시 이번 티메프 사태의 피해자이기도 합니다. 저도 티메프를 통해 사무용품과 생활용품을 판매했고 수백만 원에 이르는 미정산 금액이 발생했습니다. 제 주변에 수억, 수십억의 피해를 본 상인들에 비하면 피해라고 이야기하기 부끄러운 수준입니다. 지금 저희 업계에서는 흉흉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피해가 엄청나지만 당장 자급 압박으로 그 피해를 호소하지도 못하는 업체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결국 조만간 결제대금 지급 능력의 한계에 도달해 결국 연쇄부도가 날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용산의 피씨 판매업체들뿐만 아니라 가전제품 및 생활용품을 판매하는 업체들 피해는 엄청나다고 합니다. 지금의 티메프 사태는 사실상 예견된 참사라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겪으면서 급격하게 소비시장이 온라인 플랫폼으로 넘어갔고 우리 소상공인들도 플랫폼을 활용하는 것이 모든 문제의 해결인 것, 해결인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사회는 온라인 플랫폼이 소상공인의 큰 동화밧줄인 양 여겼지만 불행하게도 여기에 아무런 안전장치가 없었습니다.
오직 혁신을 저해한다는 이유로 플랫폼 기업도 또 정부도 정작 플랫폼 입점 업체들에 대한 공정한 거래 관계와 시장에서의 상생을 구축하는 것에 무관심하고 입점 업체들이 가져가야 할 대금 정산을 마치 자신들의 사업 밑천인 양 유용하면서 무한정 사업을 확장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이제 온라인 플랫폼은 티메프 사태로 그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티메프 사태가 얼마나 확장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조만간 대기업까지 그 여파가 미칠 것이라는 예측이 많습니다. 이제라도 온라인 플랫폼법을 제정해야 합니다. 티메프 사태로 드러난 플랫폼의 유달리 긴 정산 구조와 일방적인 정책 변경, 수수료, 수수료와 홍보비, 구조를, 홍보비 구조를 포함한 각종 불공정 거래에 대한 전면적 개편을 통해 공정거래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또한 티메프 참사는 역으로 타 오픈 플랫폼 사업자의 독과점을 더욱더 공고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러한 독과점을 방지하지 않으면 언제 또다시 제이의 티메프 사태가 일어날지 모릅니다. 부디 이번 참사를 계기로 정부와 국회가 뜻을 모아 다시는 이러한 불안, 불행한 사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반드시 온라인 플랫폼법을 제정하고 통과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두 번의 실수 없이 또다시는 이런 사태가 우리 사회에 발생하지 않도록 정부와 국회가 그 책임을 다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 가맹점주협의회 소속 굽네치킨 가맹점주회 회장 피세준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급속히 성장하고 있는 배달시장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 더욱 빠르게 확장되었습니다. 배달 플랫폼들은 초기 시장 지배력 확보를 위해 낮은 수수료, 다양한 프로모션 등을 미끼로 많은 자영업자들을 모집하였고 많은 고객 확보를 위해 과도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들은 배달 플랫폼들의 과도한 경쟁 속에서 하루하루 버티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습니다. 각 플랫폼들은 고객들에게 무료 배달이라고 운영하지만 우리 자영업자들에게는 주문 금액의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부담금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만 원짜리 치킨 한 마리를 팔면 육천 원을 배달 플랫폼이 가져가는 겁니다. 그런데 배달의 민족은 수수료를 더 올리는 것도 모자라 가게 배달의 붕괴를 야기하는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높은 부담금에도 우리 자영업자들의 배달 플랫폼에 느끼는 서비스 만족도는 형편없습니다. 바쁜 시간, 기상악화 등으로 인한 영업구역 축소, 운영, 운영과 고객센터 연결 먹통, 배달 라이더 배차 지연으로 인한 배달 지연 또는 취소, 고객들에게는 무료 배달만 홍보하고 배달 시스템에 대한 알림 부족. 현재 배달 플랫폼들은 무료 배달 정책으로 인한 지위 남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최외대우 요구입니다. 영업시간 동일, 최소 주문금액 동일, 할인 운영 동일, 메뉴 수 동일, 메뉴 가격 동일, 조리 시간 준수 등 이러한 사항을 지켜야 고객들에게 무료 배달 혜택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월적 지위 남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분명 플랫폼 자율 규제가 가져온 폐해입니다. 우리 자영업자들은 종속적 플랫폼 노동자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루 열두 시간 이상 일하며 심지어 최저임금보다 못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제발 플랫폼, 플랫폼들의 과도한 경쟁과 시장 지배적 구조의 갑질 운영에서 해방시켜 주십시오. 꼭 온플법이 통과되어 살생이 아닌 상생을 할 수 있는 플랫폼 시장을 만들어 주십시오. 모든 자영업자들이 버티며 살지 않고 즐기며 살 수 있게 꼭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상으로 어, 의견은 다 말씀하셨고 지금은 온라인 플랫폼의 에, 제정을 촉구하는 기자회견문 낭독을 어, 이해 의원님과 황명선 의원님께서 두 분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황명선 의원입니다. 제이의 티메프 방지를 위해 온라인 플랫폼법 팔월 국회에서 반드시 제정하겠습니다. 온라인 플랫폼 시장이 열린 이후 최대 규모인 의 혼란인 티몬 위메프의 판매 대금 미정산 사태에 대한 해결의 물꼬가 틔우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특정 기업의 특정인의 범죄로만 치부하며 압수수색 및 수사를 진행하는 것 외에 현재까지 근본적인 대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티메프 사태는 근본적으로는 온라인 플랫폼 시장의 독과점과 불공정으로 인한 대참사입니다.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문어발식 확장과 지금 돌려막기 같이 경영이 방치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기형적인 경영에 대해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못했습니다. 실제 티몬이나 위메프에 입점한 업체들이 플랫폼 업체와 단체 협상을 통해 정산 기한, 거래 수수료 등을 협상할 수 있도록 하는 온라인 플랫폼법이 제정되었더라면 근본과 같은 대참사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기형적 플랫폼 시장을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소를 잃었을 때 외양간을 고치지 않으면 더 많은 소들을 잃게 될 것입니다.
제이 티메프 사태를 방지하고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온라인 플랫폼 시장을 만들어야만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늦었지만 팔월 국회에서 반드시 온라인 플랫폼법을 제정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의 변화, 디지털 경제 확대 등으로 많은 중소상인, 자영업자, 노동자들이 이미 온라인 플랫폼 기업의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민생 현장에서 플랫폼 시장의 비중이 커진 만큼 온라인 플랫폼 기업의 우월적 지위를 남용한 각종 불공정 거래 행위 하나하나가 국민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가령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농식품 업계에서만 피해 규모가 일천억 원 이상이 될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을지키는 민생실천위원회와 소상공인위원회는 우원식 국회의장과 제 정당의 팔월 임시회 최우선 과제로 온라인 플랫폼법 제정을 제안합니다. 정부에서도 이미 온플법에 대한 논의가 어느 정도는 진행된 만큼 밤샘 토론을 하더라도 이번 팔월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킬 수 있습니다. 온플법만으로 티메프 사태의 피해가 모두 해소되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 제이의 티메프 대참사와 같은 일이 발생할 수 없도록 우리 국회는 모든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온플법 제정 추진 외에도 내일 티메프 피해자 간담회, 을 협상력 강화를 추진하는 입법 간담회 등을 통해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플랫폼 노동자와 소비자의 권익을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여당 역시 내부 정치 싸움을 중단하고 민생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말로만 민생이 아니라 민생경제 현장을 살리기 위한 첫 번째 조치로 오늘 저희가 제안한 온플법 팔월 통과에 화답해 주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네, 이상으로 을지로위원회와 전국소상공인위원회가 공동 주최한 온라인 플랫폼 제정 촉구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말씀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저기 아까 제가 발언하던 중에 가맹점법 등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이 있는데요. 정정을 할 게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제의 요구한 것이 아니라 국민의힘의 반대로 아예 본회의에 상정되지 못했다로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